안녕하세요. 풀뿌리농장 석성수입니다. 오늘도 고추밭에 나왔는데요. 어, 밑에 쪽, 그러니까 요 밑에 쪽으로는 보면은 고추가 훨씬 크죠? 두툼하고. 이거는 사월 십삼일 날 심은 거예요. 지금 고추 줄도 올려줘야 되고요. 그리고 요 위쪽으로 보면은 조금 약해 보이잖아요. 사월 이십일 날 정식한 거고요. 뭐 저는 사월 이십삼일하고 세 번에 나눠서 했는데, 어, 오늘은 우리 그 동네 어르신들이 저 위에 곁순 덜 딴 거 도와주시고요. 그 다음에 줄 올려매는 작업도 하고 있어요. 어, 올려매는 작업, 저 같은 경우는 요 이쪽 밭은 집결해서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먼저 사월 십삼일 날 정식한 거요. 키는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방아다리 고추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크기가. 내일 좀 따서 일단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분지수는, 분지수는 한 칠 분지까지 나왔어요. 칠 분지까지 나왔고, 이제 저 위에 거는 분지수가 하나 정도 덜 나왔고, 어, 저는 곁가지를 조금 늦게 따거든요. 너무, 뭐, 너무 어린데 막 싹 훑어버리지 않고 좀 크고 나면은 약간 너블너블해지면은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 위에 우리 동네 어르신들, 어, 네 분이 오늘 도와주고 계세요. 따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한 분은 고추줄 올려매는데 올려매는 것도 어떻게 올려매는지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리 올라가 보면은 밑에 거는 볼 것도 없고요. 밑에 것도 보면 줄이 지금 굉장히 밑에가 있죠. 이거 다 올려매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올 밤에 비가 온다 그래서 지금 불이 나게, 내일 밤에 비가 오니까 내일까지는 어느 정도 좀 올려줘야 돼요. 지금 옆으로 지금 이렇게 넘어가고 있죠. 잎이 크고 하니까, 잎이 워낙 크고 하니까 저 위에 따는데 좀 한번 가보고요. 교수님 이렇게 열심히 따주고 계십니다. 교수님 좀 크고 해가지고요. 사포기 사이 풀도 뽑아가면서 뭐 어르신들이 이렇게 도와주고 계세요. 감사한 분들이죠. 기수는 따서 먹습니다. 이거는 우리 같이 나눠서 먹기로 했어요. 겨순 따는 영상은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마을의 대표 선수입니다. 방아다리 밑에 한 잎만 두세 잎 저렇게 남겨놓고 이렇게 밑에 싹 다 따는 거거든요. 저 두세 잎 정도. 어떤 건 한 잎 남기는 것도 있고, 나중에 가서는 뭐 싹 다 훑는 게 사실 방아다리 밑에는 훑는 게 제일 좋아요. 우리 앞집 어르신 항상 하시는 말씀이 방아다리 밑에는 나중에 가서는 싹 훑는 게 좋다 그랬어요. 그, 그분이 농사 제일 잘 지시거든요. 요렇게 착착착 따서 요거는 먹고요.
고추줄 올려매는 거는 집게 방식이라요. 집게를, 집게를 뺀 다음에 이렇게 안 들어간 거 집어넣어 주고요. 쫙 벌렸다가 위로 모가지까지, 모가지 위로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면은, 올려주고 집어주면은 끝이에요. 뺐던 집게로 꽂아주고 다시 가서 다음 칸에도 집게를 빼고 쭉 벌렸다가 오므리면서 이렇게 올려주고 집어주면은 끝이 안쪽으로 꽉 물리게만 해주면 되거든요. 여기도 와가지고 어, 빼가지고 쫙 벌려가지고 올려주고, 그러면 두, 두 번째 줄을 매는 거하고 다른 게 없어요. 밑에는 없지만 이렇게만 되면은 어, 충분히 고정이 됐다고 보면 되죠. 이렇게 위로 더 이렇게 올려주는 거거든요. 이만큼 올려주면 바람이 불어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 저 밑에 일찍 심은 거는 더 심한 데 있다가 나머지도 그런 식으로 일단 올려줄 거니까요. 오늘 고추밭 둘러봤습니다. 어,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